안녕하십니까? 엔에스엠티비 밤이 두려운 남자입니다. 왜 밤이 두려운 남자냐고요? 저는 베체트로 인한 포도막염으로 한쪽 눈의 시력을 잃었습니다. 한쪽 눈의 시력으로만 생활을 하다 보니 대낮은 물론이고 특히나 밤에는 일상생활을 하는 것이 생각만큼 쉽지가 않습니다. 남들은 잘만 보이는 것들도 제 눈에는 보이지 않는 경우가 많고, 특히나 밤에는 어두움을 밝혀주고 길을 안내해주는 빛이 오히려 제게는 방해 요소로 다가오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밤이 두려운 남자라고 정했습니다. 제가 베체트로 인한 포도막염을 이십여 년 동안 앓고 있는데, 제가 이 병을 처음 앓았던 때에는 베체트는 물론이고 포도막염에 대한 정보를 얻는 것이 쉽지가 않았습니다. 의학 자료에서 찾아본 바로는 그냥 예전에 누가 이 병을 앓았었고 결국에는 이 병으로 인해서 죽음을 맞이했다라는 정도까지만 나오고 그 이상의 정보들은 없었기 때문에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를 수밖에 없었고 의사 선생님 말씀에만 의존할 수밖에 없었는데, 그렇다고 의사 선생님이 뭔가를 자세하게 가르쳐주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방송을 통해서 지금 베체트나 포도막염 또 통풍을 앓고 있는 분들과 정보를 나누고 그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영상을 제작하고자 합니다. 그리고 댓글로 뭐 필요한 부분이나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올려주세요. 그러면 제가 그것을 보고 제 경험을 말씀을 드릴 수도 있고, 아니면 필요한 정보를 찾아서 말씀을 드리는 경우도 있을 테니 이 방송을 통해서 서로 커뮤니케이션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하는 이 방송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